자, 이번에는 그 문장 관련된 문제를 좀 해볼게요. 예전에 좀 많이 풀었던 문제인데 이게 어디 유명한 사이트 코드업인가 백준에서 나왔던 문제였던 것 같은데, 네, 이거예요. 그러니까 문장을 입력받고 문장에서 단어가 몇 개인지 세보는 그런 문제인데, 단어는 이제 공백 한 개로 구분되고 공백이 연속해서 나오는 경우는 없다. 아, 이건 좀 고맙네요. 공백이 연속해서 나오는 <laughs> 경우는 없다는 부분은. 그리고 이게 아마 시작할 때 공백은 한 개 있어도 연속돼서 나오는 경우는 없는 거죠. 네, 시작할 때는 공백이 하나가 있대요. 끝에도 공백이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공백이 있다. 그러니까 시작과 끝은 공백이 있을 수는 있다. 그러니까 시작과 문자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끝은 공백이 있을 수 있다. 자, 그래서 이제 문제를 풀 건데 예를 들면 이거죠. I love you. 좀 느끼한가요? 네. 그리고 hello my name is Kim 하고 또 뭐가 있을까요? How are you? 너무 짧게 끝났는데, 근데 짧게 할게요. 그냥. 네, 문장 만들기 귀찮은 것도 있고. 자, 일단은 자, 이렇게 봤을 때는 우리가 보면은 규칙이 있어요. 뭐냐? I 띄고 love 띄고 you죠. 그러면 단어가 3개인데 공백은 몇 개예요? 2개죠. 이 끝은 일단 null이 있다고 문자열이니까 끝에는 null 문자가 있다고 치고, 자, 이렇게 해서 보면은 I love you 하고 null 문자가 있고 hello minus kim 하고 null 문자 있고 null 문자 있고. 근데 여기서 보면은 I love you 단어는 3개죠. 그럼 뭐냐면은 공백 개수 플러스 1이 단어의 개수예요. 그렇죠? 이런 규칙은 있죠. Hello my name is Kim 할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중간에 공백이 하나 둘 셋 넷. 근데 문제 조건이 뭐예요? 시작과 끝은 공백이 있을 수 있다. 즉 예를 들면은 이렇게, 자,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만 나올 수도 있고, 자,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됐을 때 단어를 다 셀 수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풀어볼게요. 일단 문장을 입력받을 변수가 있어야겠죠? 캐릭터하고 input string 하고 크기는 100 정도 잡을게요. 그리고 입력받을 때 문장을 입력하세요 하고 땡땡 하고 gets 쓸게요. Gets 하고 input string을 하면 이제 입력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엔 while문을 좀 사용할게요. 이제 for문만 너무 쓰다 보니까 while문 또 좀 활용해 봐야겠죠. While문하고 input string의 i번째, 아, i를 인덱스 번호 이거 int i 하나 선언해 줄게요. 자, i 번째가 똑같아요. 뭐다? Null이 아닐 경우, 그렇죠? Null이 아닐 경우 계속 반복하라는 거죠. 자, 그런데 약간 이런 건 있습니다. 아, 카운트 변수도 살게요. 아, 제가 죄송합니다. 계속 까먹네요. 네. 자, 여기까지 제가 준비가 됐으면, 변수 준비까지 다 됐으면 이제 해볼게요. 먼저 개수부터 세볼게요. 만약에 input string의 i번째가 뭐다? 공백. 자, 공백이다 했을 때, 그쵸? 여기 공백 스페이스 키 눌린 거예요. 그리고 작은 따옴표. 이게 공백이면 뭐예요? 그러니까 띄어쓰기라는 거죠. 근데 이제 네, 그랬을 때 카운트 플러스는 1 복합대입 연산해서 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정석적으로 입력했을 때 단어가 몇 개인지 체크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아, 일단 여기에 i 플러스 플러스 해줘야겠죠. 반복문이니까. 그래서 printf에서 단어의 개수는 퍼센트 개입니다 하고 slash n 해주고 count. 자, 이렇게 하면 되겠죠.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I love 띄고 you 하면 단어의 개수 2개. 아, 플러스 1을 안 해줬네요. 자, 여기서 하나 더 공백에다가 네, 하나 더 플러스 1을 해줘야겠죠. 여기다가 플러스 1. 자, 이렇게 해주고 I love you 하면 단어의 개수 3개 이렇게 나올 수 있죠. 근데 우리가 처리 안 한 게 있어요. 뭐죠? 앞뒤 했을 때 어떻게 되냐? 앞부분은 간단해요. 앞부분 공백은 그냥 if 어떻게 하면 돼요? Input string의 0번째가 뭐다? 공백이다 이거죠. 이거면은 카운트 마이너스는 1. 자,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렇죠? 카운트 마이너스 1 하니까 그러면 예를 들어서 자, 띄고 I love you 해도 3개가 나오죠. 자, 그 다음에 뒷부분에 공백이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뒷부분 공백이 있을 때는 먼저 저는 일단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현재 i가 계속 플러스 플러스 되잖아요. 그러면 이게 i 번째가 현재 인덱스 위치가 null인 걸 알고 있죠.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돼요? i-1번째가 공백이면은, 그쵸? null 앞에 공백이다 이거죠. i 마이너 현재 i가 null의 위치에 있으니까, 그쵸? 그 인덱스니까 i-1번째가 공백이면은 그때 마이너스 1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래서 if 해가지고 i-1이 공백이면 그때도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띄고 i 띄고 love 띄고 you 띄고 한 다음에 엔터 했을 때도 세 개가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띄고 o 띄고 my name is Kim. 자, 이렇게 했을 때도 다섯 개 나와야죠. 저 뒤에 안 띄었어요, 지금. 그 다음에 띄고, 아, 이번에 맨 앞에 붙이고 my name is Kim 하고 띄고 엔터 해볼게요. 그래도 다섯 개가 나와야겠죠? 자, 이렇게. 즉 반복문으로 null까지 이제 검사하는데 현재 i가, 그쵸, null이면은 빠져나오잖아요. 그럼 null이니까 빠져나와 쓰는 건 결국 i가 현재 null인 인덱스 번째를 가지고 있죠. 0부터 해가지고. 그렇죠. 그걸 가지고 있으니까 그걸 활용해서 그거의 앞부분 마이너스 1분 마이너스 1 하면 그거 배열의 인덱스의 앞부분이죠. 거기가 공백이면 마이너스 1을 해주면 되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앞뒤에 공백이 있어도 단어의 개수를 셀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시 띄고 앞에 제일 먼저 띄고 hello 띄고 my 띄고 name is 띄고 kim 하고 띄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다섯 개 나와야겠죠. 네, 이렇게 다섯 개. 네, 이렇게 해서 시작과 끝은 공백이 있을 수 있는, 그렇죠? 그리고 문장에서 단어의 개수를 찾는 이런 문제를 좀 풀어봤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은 연습 중요해요. 그러니까 문장에 있을 때도 앞에 공백 그리고 뒤에 null 문자 이거에 대한 이거의 존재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어보는 거죠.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네, 문자열 연습은 많이 할수록 좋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많이 해보고 지금 gets, 제가 puts 이렇게 했잖아요. 이것도 연습해 보시고 다음 영상에서는 일단 메모리에 대해서 좀 해볼까 하는데 고민이에요. 지금 문자열 관련해서 문자열이 제공하는 또 함수들이 있습니다. 기능들이 있어요. 우리가 printf, gets, puts 사용하는 것처럼 문자열의 길이를 구해주는 함수도 있고 또 문자열의 뭐라 그럴까 비교를 해주는 함수도 있고 그런 기능들이 있는데 그걸 해볼까 좀 고민 중인데 일단 네, 제가 상황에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네, 여기까지 할게요. 끝!